이게 뭐 만든 걸?
아, 수중 펌프.
수중 펌프요?
네, 수중 펌프 안에다 물속에다 집어넣고 물 빼는 거예요.
아, 오, 그래요?
응.
아, 사장님 혹시 용접하신 지 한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세요?
저요?
예.
아유, 저 한, 뭐야, 오십 년 넘었죠?
아, 그러시구나. 야,
내가 칠십이 넘었어요.
와, 건강하시네요. 야,
일만 늘 하니까.
아, 그러시구나.
아,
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